너 엄마는 어디 갔어? 이리 와. 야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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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옹, <laughs> 야옹. 이리 와. 야옹. 아이, 착해, 야옹. 어, 그랬어? 어, 어, 착해. 어이, 착해, 어이, 착해. 어. 야옹. 왜 이렇게 나와 있으면 너 엄마는 어디 갔는데? 뭐 그렇게 하고 있으면 돼? 응? 이리 와, 이리 와. 아유, 이리 와, 임마. 들어가, 너. 너 이거 저기 쥐새끼를 여기다 물어다 놓으면 어떡해? 잠깐만. 뭐 휴지 같은 거 없나? 저 새끼 저기다 쥐새끼를 물어다 놨네. 안에다가. 예? 고양이 집 안에다 쥐새끼를 물어다 놔갖고 파리가 맹맹 짖어. 야, 봐봐. 잠깐만. 봐봐, 임마. 두더지인가? 아유, 뭐 이런 거 갖다 놓으면 이거 전염병 걸려. <laughs> 이제는 넘어왔다 넘어갔다 자유자재구만 이놈들. 응? 자유자재야. 아이고. <laughs> 야, 들어가. 못 넘어오는 새끼가 없네. <laughs> 못 넘어오는 놈이요. 아이고.
냐옹, 냐옹, 냐옹. 꽃님아, 쥐 잡아다 놨어? 더러워. 그런 거 옮기면 안 돼. 응? 아유, 새끼, 지 엄마 꼬리 물는 거 봐. 아유, 저놈 봐. 꼬리 물고 장난 놀아. 야, 엄마 꼬리야, 그거. 그거 갖고 놀면 안 돼. <laughs> 엄마
없는 폼이. 아, 꼬리 있어요.
꼬리 물고. <laughs> 알아. 여기는 넘어왔다 들어갔다는 걸 와서 자유자재로 하네, 이제.
어, 검은 놈 한 마리가 없어.
아예 저속에 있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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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앞에. 6마리 다 있어. 저쪽에도 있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저쪽에 한 마리 있고, 6마리 다 있어. 세상에, 이렇게 하루하루가 다르네. 어? 아니, 쥐를 잡아온 건 좋은데,
새끼들 먹으라고 가는 거 아니에요?
글쎄, 상해갖고 이게 쥐가 벼룩이 있어요. 근데 그게 막 거기에 죽었으니까 파리가 큰 쉬파리 있잖아요. 그게 붙어 있어, 거기에. 저 봐, 저 새끼 봐. 아유. 얘가 제일 약해, 얘가. 얘가 문열이 같아. 딴 놈들이 얘를 그렇게 못 살게 굴더라고. 근데 6마리 다 되잖아요. 들락날락 한다니까, 지금. <laughs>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그쪽으로 겨나오기 시작하지, 이제. 와, 저봐, 유격하는 것 같아.
그래도 딴 고양이들이 큰 놈들이 와갖고 해코지만 안 하면 괜찮은데.
얘가 가만히 안 있죠. 지난번에 약간 그 검은 무늬 있는 게 새끼들 있을 때 오니까 얘가 평소에는 걔한테 지는데 새끼 있으니까 안 지더라고. 악착같이 해서. <laughs> 나 보면 도망가. 와야 저 봐, 저기 모기 걸려갖고. <laughs> 나오다 모기 걸리니까 죽겠나봐. 아이고, 웃긴다. 슬슬 견아올 폼이야, 이제. 호기심이 많아갖고. 옛날에 고양이들 두 마리 있던 것도 죽기 전에 요 바깥에서 얘가 데리고 사냥하는 연습을 계속 시키더라고. 근데 아깝게 죽었지. 와, 쟤를 이렇게 못 살게 구네. 문열이를, 새끼들이. 어휴, 불쌍해라.